안녕하세요, 다육집사입니다. 오랜만에 외부에서 영상을 찍네요. 편집할 것도 없어서 이럴 땐 참 좋습니다. ㅡ라즈아가 진짜 겨울내 그냥 연두 연두 하다가 이렇게 밖에 내놨더니 이렇게 예쁜 빛깔 너무 이쁘죠? 너무 어여쁩니다. 저의 자랑이야. <laughs> 펌킨도 밖에 내놨는데 요런 종류가 조금 햇빛에 약하더라고요. 그래도 잘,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짜자잔! 러블리로즈. 색깔이 이렇게 변할 줄 예전엔 미처 몰랐어요. 색상이 진짜 연두연두 할 줄 알았는데 계속 이렇게 밖에 두니까 요런 색깔이 나와요. 요 꽃대 때문에 얘 먼저 소개하고 갈게요. 연꽃마리아. 벌써 선물 받은 지 팔십이 일이 됐더라고요. 제가 영상에 올린 게. 뿌리 이제 내린 것 같아요. 지금 저한테 약 살짝 역광이어가지고 이쪽으로 꽃대 무게 때문에 이쪽으로 살짝 여기 꽃대가 이렇게, 그리고 얘도 꽃대가 이렇게 무게 때문에 살짝 앞으로 쏠렸는데 뿌리, 잔뿌리 같은 거 나온 것 같아요. 예전에 삐, 뿌리가 없었거든요. 뿌리 무! <laughs> 연꽃 마리아였는데 뿌리가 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누브라 아가랑 레티지아거든요. 얘는 심은 지 구십이 일. 제가 이걸 이름표를 한동안은 이름표 밑에다가 심은 날짜까지 했는데 요즘에 뭐가 귀찮은지 그것도 안 해가지고 영상 올린 거를 기록을 한번 뒤져봤습니다. 그래도 예쁘게 잘 자라고 있죠. 그래도 요 색깔하고 또 얘는 또 틀려. 나머지 애들은 다 예뻐졌고요. 조그만 누브라랑 레티지아예요. 이쁘죠? <laughs> 크라운볼이 물이 들었어요. 너무너무 귀여워. 요거 남아가지고 요만, 얘만 요렇게 해놨는데 큰 애는 어디 있는지 찾아볼게요. <laughs> 루돌프. 작년 크리스마스 때 쌍둥이로 심은 루돌프거든요. 쌍둥이로 심은 루돌프.
진짜 어여뻐졌죠? 진짜 진짜 다육이는 사랑입니다. <laughs> 워터메리. 아, 제가 이거 봄에 좀 분갈이 좀 해줘야 되는데, 아유, 그냥 내비뒀더니 이쪽은 발그스레하게, 또 이쪽은 초록초록하게 반쪽만 물이 들었어요. 햇빛과 바람과 물이 참 중요한 다육이 맞습니다. 햇빛만 본다고 요런 색이 나오지 않아. 물도 정확해야 되고 바람도 잘 불어야 돼. 진짜 완전 크죠? 워터메리. 아, 여기 제스타도 하나 갖다 놔야지. 제스타가 요렇게 예뻐졌어요. 정말 예쁘죠? <laughs> 오십구 분 교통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늘 그렇듯이 두 방향은 소통이 원활하고 두 방향은 소통이 서행하고 있습니다. 강변북로 자유로 방면 소통 아주 그냥 서 있는 것 같아요. 시속 이십 미만? <laughs> 한남대교 북단 쪽도 마찬가지 서행하고 있습니다. 나머지 두 방향은 소통 원활합니다. 여러분 보시긴 어떤 애가 제일 예쁜가요? 역시 라즈아가인가? <laughs> 라즈아가 보면서 인사드릴게요. 여러분 늘 행복하세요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